내역 및 보조금 반납 내역에 대해서 감사하겠습니다. 페이지 532쪽입니다. 최근 5년간 자료를 보면 2016년 1250억에서 2020년 332억 원으로 순세계 잉여금에 대한 예산 편성을 잘 하셨습니다. 하지만 보조금 반납액을 보면 매년 늘고 있어서 이렇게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총괄 부서께서는 각 부서에서 보조금이 사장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공용 차량에 대해서 감사를 하겠는데요. 537쪽입니다. 그리고 과장님, 공용 차량 잘 관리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공용차량 의원님이 보시기에는 미흡하다고 보시겠습니다. 저희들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이시나요?
예, 예.
어떤 것 같아요, 과장님?
제가 좀 안경을 좀 써도
예. 예. 관리가 잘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
아, 예.
전기차인데요.
예, 예.
언제부터 이렇게 충전이 되어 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사실은 이 먼지가 너무 많이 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가까이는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차 번호 보면 어디인지는 알 것 같은데 이 차는 바로 앞에 보면은 지금 전기 충전소 앞에 이렇게 있는 차예요. 차량 번호를 확인해 보니까 신속민원 처리과 소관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이 여러 대가 이제 친환경 차가 있는데, 예, 각 차량에 대해서는 관리는 각 담당과에서 하시나요?
예, 그렇습니다. 그 실과별로 이렇게 배분돼 있는 차가 있고, 저희 이제 재무과로 풀로 쓰고 있는 차가 있고 이렇거든요.
예.
그래서 그 실과별로 배분돼 있는 차는 그 부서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친환경 차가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일부 과는 그냥 가솔린이라든가 디젤차가 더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재무과로 이관시켜서 같이 협업해서 쓰는 방향이 오히려 더 생산적이겠다. 그리고 사실은 이 친환경 차를 구입하는 이유가 뭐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환경 문제죠.
그렇죠. 환경오염 문제죠. 그리고 또 하나는 친환경차로 하다 보니까 이제 전기차 같은 경우는 유지비가 아주 적게 듭니다. 뭐 공해도 물론 적지만은 그런 문제로 해서 예산을 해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사실은 관리도 안 되고 잘 사용도 안 하는 경우가 대략 있어요. 그래서 자료를 이제 보시면은 잘 아실 겁니다. 일부 의료원에서도 보니까 가솔린 차 같은 경우는 많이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런데 승용차 2020년 1월 20일 날 구입했어요. 근데 이거는 작년에 1257km를 밖에 안 탔는데 다른 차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뭐 13,000km에서 22,000km까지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잘 확인을 해 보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무과로 이관해가지고 그 공통적으로 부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안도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라장터에 대한 물건 구입 내역에 대해서 감사를 하겠습니다. 그 최근 5년, 최근 언론에서 나라장터의 물건이 시중 물건보다 비싸다는 보도가 혹시 있었는데 아세요?
그거는 못 봤네요.
예, 그런 문제가 있고 또 하나는 나라장터에 그러다 보니까 횡포가 좀 있다. 그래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께서는 좀 개혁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어요. 지금 나라장터에서 구입하는 계약 체결 방식이 뭐예요?
지금 나라장터에서 그 구입하는 건 이제 3자 단가 계약하고요.
예.
다수 공급자 계약 방식에서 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일부는 입찰을 하시는 건가요?
입찰은 이제 다수 공급자 계약 방식에 의해서요. 그 일정 금액이 넘어가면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일반 같은 경우는 5천만 원, 5천만 원 넘어가면은 하고 있고, 또 중소기업 제품 같은 경우는 1억이 넘어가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별도 세부적인 규정은 따로 정해져 있습니다.
입찰은 5천에서 1억이 넘어가면 입찰을 하게 되어 있다고요?
대기업 제품 같은 경우에는 5천이 넘어가면 이제 그 2단계 경쟁을 거치도록 돼 있고요.
예. 예.
중소기업자 제품일 경우에는 이제 그 1억 원 이상을 넘어가면 경쟁을 거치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료 제출을 한가 보면 특정 사업에서 특정 과에 같은 경우는 특정 업체에 계속 이렇게 되고 있어요. 저는 여기 태안군에 속해 있는 뭐 기업이라든가 이렇게 되면은 저는 동의합니다. 다만 이것이 그냥 보니까 일부는 우수기업 하면은 수의계약을 할 수 있나 봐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우수기업이 사실은 검증이 안 된 것도 많이 있다고 해요. 언론에서 종종 이 문제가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 방법이 없는 건지 확인이 된다면 뭐 가격 비교라든가 여러 가지가 필요하고요. 지금 특정 업체에 대해서 계속 특정 과에서 수익 이런 계약을 하다 보면 논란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이게 예산이 절감이 돼 있는지 아니면 정말 이 제품이 좋은 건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할 수 있도록 우리 재무과가 다른 부서를 좀 컨트롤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 부분은요, 그 우수 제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그 저희가 정하는 건 아니고 이제 그 조달청 국가기관에서 이제 거기에서 등록이 되는 건데 그 부분들은 이제 저희들이 믿는 것 부분이 있고요.
예, 예,
또 일반적으로 이제 그 이 여기에서 이제 그 한 사람만 이렇게 꼭 이렇게 그 배정이 된다 이런 부분은 저희들이 임의로 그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공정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공정하게 의원님 말씀대로 뭐 골고루 갖고 또 사업을 잘하고 제품도 좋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다 통합적으로 컨트롤 되면은 좋겠는데 그런 부분들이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오해 소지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안 됐다, 정확하지 않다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 행정기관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약 부분에서는 최대한 공정하게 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료 조출을 했으니, 자료 제출을 하셨으니까, 과장님이 그 자료를 한번 보십시오.
예.
그리고, 담당과에서도, 특정 업체가 과연 이게 경쟁력이 있고 더 가격 대비 우수한 물건인지 여러 가지 비교를 해야 돼요. 제가 나라장터에 뭐 아이디가 없어서 들어가지 보고 이 비교하는 것까지는 못했지만은 그런 여러 가지 발품 행정이 좀 필요하고 적극 행정이 필요하다. 그러다 보면 예산도 절감할 수 있고 사실 이 나라장터가 저는 공정한 줄 알았는데 최근에 대해서 이 나라장터와 관련돼서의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아마 인터넷을 찾아보시면 어떤 내용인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우리 군에서도 개선해 주시고 어떤 특정 과가 무슨 뭐 특정 업체에 계속 뭐 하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는지 없는 건지 한번 과장님이 checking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우려하는 부분이 좀 씻어지도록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네 번째는 단기 예탁 내역입니다. 최근 3년간 예탁 내역을 보면 18년에는 83건이었고요. 19년에는 66건, 그리고 2000년에는 48건입니다. 그렇죠?
예.
예, 자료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561쪽인데요. 건수로는 단순 비교할 수 저는 없다고 그런 말에는 동의합니다. 다만 우리가 작년도 올해 본예산에 작년도 이자 수입과 올해 이자 수입이 절반으로 줄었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사실은 우리가 세 수입 확장을 위해서 그중에 가장 크게 차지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자 수입을 늘릴 수밖에 없는데 그거에 대해 좀 고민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물론 지금 일반 예탁이 0.5%를 주나 봐요. 그렇죠?
일반 예탁이요?
예, 일반 통장 우리가
아, 저희가 받는 게 0.5%.
예, 일반 통장도 그렇고 정기 예탁도 뭐 이자율이 떨어져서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지금 대출 금리가 일반인한테는 더 작년보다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예, 예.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러면 예대 마진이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군 금고를 했는데 군 금고를 이제 복수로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군 금고가 우리 군 금고에 예탁하는 그 예산이 뭐예요?
우리 딴
일반회계, 특별회계, 기금까지 다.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계약을 그렇게 다 하시나요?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좀 유동적으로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복수로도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천안시 같은 경우가 복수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정액을 복수의 금융기관에다 예탁해서 경쟁을 시키는 방법, 그리고 특별회계라든가 기금을 단기 예탁을 하는데 우리 관내 금융기관에 예탁하는 방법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단기 예탁이라는 거에는 금리가 사실은 많이 차이 나요. 우리 군 금고와 일반 시중 은행과 배는 최하 차이 날 겁니다. 그렇죠?
시중 그 금고와는 좀 차이 있습니다.
예, 시중은행과는 많이 차이 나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시중은행은 많이 주는데 왜 군 금고는 적게 주느냐, 이런 주민의 의구심이 사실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다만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일반 통장, 뭐 그냥 계속 넣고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0.5%를 받는다는 거하고 인센티브를 받는다는 거는 있는데, 예, 앞으로도 그 세외 수입에 대한 이자 수입을 증가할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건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더 많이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세외 수입 부분, 그 이자 수입이란 이런 거를 많이 못 늘려서 좀 죄송한데요.
예, 예,
그렇게 하고 이제 그 금고 부분, 제 금고를 이제 두 개까지는 들 수 있는데요. 두 개 초과는 안 되지면은.
예,
그래서 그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제 그 쉽게 말하면은 특별 회계라든지 기금 같은 거를 또 다른 금고를 정해서 좀 금리가 높은 지역에다 예치를 하면은 좀 낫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인데요.
예, 예.
저희들도 그 부분이 참 죄송스럽게 생각하는데 그 규정상에는 또 대통령으로 정하는 규정상에는 이제 총 재산액이 대개 이제 그 2,500억 이상이고 금고를 정할 때 몇 가지 이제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자본액이 뭐 250억 이상이고 뭐 법인 순이익이 뭐 3년간 이상 흑자를 내야 되고 이런 기준이 있는데 여기에 부합되는지를 하나하나 좀 따져봐야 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고요.
예, 부합되는 데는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제가 봤을 때도 여기에 뭐, 제가 이름을 대긴 뭐지만은, 예, 다른 은행도 있고, 예,
예, 예. 저도 다 하나하나 따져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못했는데 다음에 이제 그 계약을 하게 되면 지금은 계약을 해서요.
예.
4년간 계약이 됐는데 다음 계약할 때는 그래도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해서 같이 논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도 논의를 하시고, 지금 관내 전체적인 그 이자율이라든가 이런 걸 서류를 받았는데, 뭐 대동소이해요. 어쨌거나 뭐, 관내에서 뭐 어디 특정한 지자체한테 특별하게 높은 거를 주기는 만무하잖아요. 그렇다면 다른 지자체, 우리 충남 도내가 아닌 다른 지자체에서는 어떻게 하는 건지 이런 게 좀 필요해서 우리가 좀 더 이자 수입을 확대하는 데 좀 더 노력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공유재산의 관내에서인데요. 589쪽입니다. 존경하는 그 김영인 위원님께서도 감사를 하셨는데 공유재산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매년 그 무단 점유 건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있습니다.
예.
예.
무단 점유에 대해서는 실태조사를 정확히 하나요?
무단점유권에 대해서는 실태조사를 하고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변상금을 물리고 하거든요.
예. 그러면은 무단 점유했는데 변상금도 안 내면 어떻게 조치하시나요?
하는데 안 내면은 이제 그 징수 절차에 의해서 받고 있습니다.
예. 징수 절차에 의해서 받는다는 게 뭐예요?
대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변상금 부과할 때는 최대 이제 5년치까지 부과가 가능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5년치를 부과, 사용 무단 점유한 만큼 부과를 하게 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그분들이 또 잘 내시더라고요.
예. 잘 내서 다 받고 있어요?
예, 그 부분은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 안 되면은 이제 그 압류라든지 또 공매도 해야 되는데 이 부분까지는 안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작년도에 무단 점유하신 분들이 올해는 그러면 다 낸다는 말씀이에요?
그때 조사 이제 할 때 나오게 되면은 그때 이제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부과를 하게 됩니다.
무단 점유하신 분들이 최근 3년간 보면은 82건, 87건, 92건이에요. 동일인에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동일인.
동일인,
동일인이 지금 자료는 3년치를 주셔가지고 3년치 무단 점유하신 분들이 그 동일인이 있을 거란 말이죠.
예. 아, 그거, 아, 예, 예, 있는 걸로 파악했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것도 해본 사람이 해놓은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무단 점유를 이렇게 계속해서 한다고 하면 그래서 임대를 안 줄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겠어요? 아니면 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좀 행정이 적극적이지 않은 건 아닌 건지 저는 이런 의심이 들고요. 또한 지금 이제 공유재산을 이제 매각한 그 자료도 보니까 이제 보통 점유하신 분들한테, 예, 아니면 임대하신 분들한테 주로 매각을 많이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단 점유하게 되신 분은, 무단 점유는 뭐예요? 우리한테 승낙을 안 받고 점유하는 거잖아요.
예.
예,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분들한테는 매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 동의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리스트가 필요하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삼진아웃책은 뭐 이진아웃책은 이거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계속된다면 점유를 하지 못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강구하시는 게 앞으로 이 좀 더 투명한 행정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사장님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예, 예,
아주 특별하게 관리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보면은 그 공유재산 사용료 3년간 현황을 보면 2018년도에는 1213만 7천 원이에요. 미납액이. 그런데 2019년도에는 1,500이었고요. 2020년도에는 2만 4천 원인데 589쪽입니다. 그 자료를 보면은 체납 사유가 납세 태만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물론 낼 금액을 안 내면 공유재산을 사용하면서 납세 태만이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군에서도 좀 적극적인 의지가 필요하겠다. 왜냐하면 지금 보면 2019년도에는 체납액이 없는 만큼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 낼 의지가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계속 하시던 분이. 그래서 그리고 2020년도에는 뭐 2만 4천 원밖에 안 돼서 지금은 아마 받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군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해서 뭐 큰 금액이 아니니까 더 받기도 쉬울 것 같은데 좀 적극적인 행정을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이 부분은 이제 되게 처음에 임대나 이런 거 하실 때는 허가를 이제 임대료를 납부해야 이제 허가증을 주니까 잘 하시는데 대개 이제 3년이나 이렇게 계약을 하면은 1년치
예.